예, 찬양 감사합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어, 지나온 한 해 동안 사랑과 은혜로 함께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지난 한 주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셨던 은혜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보셨습니까? 받은 바 은혜를 한번 헤아려 보셨습니까? 감사할 제목들을 한번 캐내어 찾아보셨습니까? 탈무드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현명한 사람은 배우는 사람이고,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은 자기를 이기는 사람이고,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범사에 감사하는 사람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께 온전한 감사를 드리심으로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먼저 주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요사이 사는 게 좀 어떠세요? 하고 물으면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아마 세상에 많은 사람들 중에는 그럴 거예요. 한마디로 죽을 맛입니다. 아니면 죽지 못해 삽니다. 마지 못해 삽니다. 아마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번에 특히나 코로나십구를 지나면서는 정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이해가 되는 그런 한 해를 우리가 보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인 우리들은 요사이 사시는 게 좀 어떠세요? 그렇게 묻는다면 죽을 맛입니다. 죽지 못해 삽니다. 라고 대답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성도이기 때문에 요새 어떻게 사, 어떻게 좀 사세요? 라고 묻는다면 사는 거요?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또 감사하며 살지요. 그렇게 대답하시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지금 대답하고 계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 감사라는 것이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중에 삶의, 형, 삶의 환경이 남달리 좋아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성도들이 몇 분이나 되겠습니까? 삶에 아무런 근심이나 염려 없이 편안하게 살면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분 또한 우리 중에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렇게 여러분 가만히 살펴보면 삶의 형편과 조건이 좋은 사람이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좋은 사람이 감사하며 사는 것, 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이 감사라는 것은 결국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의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감사가 넘치지 못하는 것은 남보다 환경과 여건이 나빠서가 아니라 믿음이 적어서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하겠습니다. 믿음 있는 사람은 모든 것을 하나님과 관련시키며 모든 일에 감사합니다. 하지만 믿음이 없는 사람은 모든 일을 인간적인 눈으로 보고 판단하기에 불평과 불만으로 일관합니다. 이 영어 단어를 제가 떼어놨는데요. 어, good 잘 알죠? 좋다 라는 뜻 아닙니까? 아무리 좋아도 이 지오오디의 갓, 하나님, 하나님을 빼버리면 영이 남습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아닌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더해지면, 영에서 지오디가 더해지면 good, 좋아진다는 것입니다. 누가 이게 참 해설을 잘 해놨어요. 여러분, 똑같은 음식을 먹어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먹으면 영양이 되지만 불평, 불만으로 먹으면 오히려 그 음식이 우리에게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일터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일하면 능률이 오르지만 불평과 원망으로 일을 하면 힘만 더 들게 되지요. 봉사를 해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하면 기쁨이 되고 은혜가 되지만 마지못해 억지로 봉사하게 되면 서로에게 원망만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바치시는 추수감사헌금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아니, 추수한 것도 없는데 우리가 꼭 이걸 해야 되나? 그러시면서 억지로 마지못해 인색함으로 하시게 된다면 그것 또한 분명 하나님 앞에 믿음 없는 우리의 모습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들에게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아닙니까? 육, 칠, 칠 절 말씀 다시 읽어보시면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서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먼저는 우리 모두 주로 고백하는, 주님을 주로 고백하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렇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행하는 최고의 최상의 일이 무엇이냐? 그게 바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는 것. 이게 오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다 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인데, 주로 고백하는 우리들이 예수님 앞에, 주님 앞에 믿음의 뿌리를 든든히 내리고, 예? 또 주님의 말씀 위에 믿음의 반석을, 믿음의 반석 위에 단단히 우리의 신앙의 집을 지어가는데, 그 교훈을 받은 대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최상의 일이 뭐냐? 그게 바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칭찬은 고래도 춤을 추게 한다라는 책 아시죠? 오래전에 나온 책인데요. 여러분 읽어보셨습니까? 저도 읽어봤습니다만은 이 제목에 빗대어서 누군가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감사는 하나님도 춤을 추게 한다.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 성도들이 배은망덕하지 않고 받은 바 은혜에 감사할 때에, 그것도 진심으로 감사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감사를 받으시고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시편의 오십 편 이십삼 편 오십 편 이십삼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예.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최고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 신앙의 최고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 띄워놓으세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영광 돌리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또 나아가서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성경 구절 띄워주세요. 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아, 감사하는 행위를 우리가 감사할 때 그것을 옳은 행위라고 인정해 주시고, 또 감사와 같이 옳은 행위를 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보여주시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구원이라는 것 사실은 규정하기가 상당히 방대합니다. 구원은 이거다 이렇게 말하기보다 하나님의 구원은 이렇습니다 라고 말해야 되는데, 그 구원을 규정하기가 참 방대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 인치시는 것, 이거 구원입니다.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것, 이것도 구원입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 이것도 구원입니다. 우리 마음에, 우리의 삶에 평강을 허락해 주시는 것, 이것도 구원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잘 되는 것, 이것도 구원입니다. 우리 어려움 가운데 우리를 지켜주시는 것, 이것도 구원입니다. 환난 가운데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것, 이것도 구원입니다. 우리의 영, 우리의 혼, 우리의 몸 강건하도록 흠없이 보존해 주시는 것, 이것도 구원입니다. 구원을 말하자 보면 수없이 많은 구원들이 우리 앞에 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많은 구원들을 하나님께서는 감사하는 자에게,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그 구원을 보여주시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사야 십이 장 삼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길으리로다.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우물물들에서. 여러분, 우물물 한번 길어보셨습니까? 시골에서. 아마 우리 연세대 어르신들은 다 길어보셨죠? 우물물 한번 이렇게 가만히 들여다보셨습니까? 우물물은요, 두레박을 내려서 퍼 올라오면 항상 새 물입니다. 이 물하고는 다른 물입니다. 내가 퍼 올린 물하고는 다른 물입니다. 가만히 보면 늘 새로운 물이 계속 들어옵니다. 그리고 늘 일정합니다. 그렇잖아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그렇게 받게 되는 구원도 예, 늘 날마다 새롭습니다. 날마다. 오늘 내가 받은 구원의 은혜와 내일 받는 구원의 은혜는 다릅니다. 같은 것 같아도 다릅니다. 날마다 새롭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날마다 새롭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날마다 새롭습니다. 그리고 마르지 않고 언제나 일정하게 일정하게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누구에게? 감사하는 자에게. 이게 얼마나 큰 복입니까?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 중에 말세에 대한 징조를 이야기한 성경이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 이 절 말씀 보시면, 넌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그러면 계속 이어져 갑니다. 이게 뭡니까? 감사하지 않는다. 마지막 때가 되면 사람들이 감사하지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사람이 감사한 마음을 잃어버릴 때에 뭘 잊어버립니까? 하나님을 잃어버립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우리가 감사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기억한다는 것이고, 하나님을 기억한다는 것은 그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에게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을 기억한다는 그런 뜻일 것입니다. 오늘 이 귀한 추수감사 주일에 하나님께서 지나온 한 해 동안 여러분과 함께 하셨음을 기억하시면서 그렇게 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떤 형편과 상황에 놓일지라도 흔들리지 않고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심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고 또 나아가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구원의 은혜로 날마다 행복함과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그렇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이 추수감사주일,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받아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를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구원을 날마다 누리며 행복함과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염천의 가족들, 성도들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만이 아니라 날마다 때마다 늘 범사에 감사함을 넘치게 하며 살아가는 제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함께 하시기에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